주산전화 다시금 이어사자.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 밀타드방아입니다. 자, 삼성전자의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역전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엄청난 상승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충분히 볼 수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엄청난 부분으로 실적에 대한 부분, 반도체 슈퍼스타가 굉장히 세게 나가잖아 보면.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다시 좋아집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지금 뭐 반도체 원자재 리스크 극복이 관건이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달라 해서 반도체 독주의 올해 1분기 최대 실적을 거둘 것이라고 추정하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제외하고 국내 주요 기업들이 다소 아쉬운 성적표를 받을 것이라는, 이제 어닝 시즌이 또 시작되죠 보면. 그래서 올 초부터 시작된 원자재 가격 상승이 수익에 타격을 주는. 근데 요즘 같은 인플레이션, 형들아, 요즘 같은 인플레이션 시대에 나의 어떤 가격 결정력이 있는 기업들이 좋습니다 보면. 예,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예, 보면 그렇네요 보면. 그래서 자, 지금까지서 원자재 압박을 개별 기업들의 어떤 방식으로 극복하느냐에 따라서 2분기 이후에 실적의 어떤 차별성, 이런 점이 되겠죠. 그래서 야, 반도체 형들아, 우리는 최고야. 마치 보면 우리는 돈 버는 기계야 보면. 우리 형들 애 키우려면 돈 버는 기계 돼야지 보면. 근데 삼성전자를 갖고 있으면 돈 버는 기계가 하나 더 멀티를 까는 게 되잖아 보면. 이런 좋아 보면. 그래서 자, 반도체 기업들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계절적 비수기에도 불구하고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이라는 이런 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전자의 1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74조 7,593억 원, 그 다음에 12조 9,850억, 5억, 그래서 예상되는, 그래서 매출이 1분기 기준 사상 최대 규모이고, 영업이익이 38% 이상 급증한 이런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겁나게 세게 잘 나가는 부분 되겠죠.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가 올해 상반기까지 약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됐던 현물 가격이 지난달부터 반등을 시작한, 그래서 낸드 플래시 부분에서 키오시아 웨스턴 디지털의 공장 가동 중단과 인텔 낸드 인수 효과가 실적에 어떤 큰 힘을 보탤 모양새가 되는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증권가에서 2분기에 대한 기대가 더 커진 상황에서 DB형이 얘기하는 게 랜드 가격 상승과 D램의 업황 반등 예상 대비 빠르게 증가할 것이라는 이런 부분, 엄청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난해 미국 오스틴 공장 가동 중단과 기저효과가 나타나면서 올해 파운드리 매출이 21.4 프로 증가한 이런 부분, 시장 초과 대비 성장. 와, 형들아, 돈 버는 기계는 따로 있네. 보면 형들아, 삼성전자 앞으로 막 치고 나간다. 보면 존버해, 존버. 존버가 답이야. 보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고 싶지. 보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 안 돼. 보면 주식은 존버만이 정답이야. 그죠? 그래서 희비가 엇갈린 차하와 원가 상승 압박이 심화되는, 그래서 2010년부터 국내 증시를 이끌며 차종으로 묶였던 차량과 화학업계가 희비가 엇갈리는, 그래서 반도체 수급난을 겪은 자동차 업계는 전년 대비 상승세를 유지하며 선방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유가 급등을 이런 어떤 급등에 한몫을 더하는 화학업계가 실적의 후퇴가 좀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현대자동차의 1분기 매출이 30조 4,977억 원, 전년 동기 대비 11.34가 예상되고, 다만 영업이익이 1조 6,772억 원으로 1분기 대비 1.24 올랐다. 그래서 기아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18조 2,425억 원, 1조 2,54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0.02, 16.56 늘어날 것으로 보여준 이런 부분. 그래서 다만 하반기 원가 압박 우려에 대한 부분이 좀 있다. 근데 다시 터닝할 수 있어 보면. 예. 이런 부분에서 삼성전자 형들아, 겁나 정신이 중요해. 정신이 보면, 자, 보면 100여 년 전 미국 시카고의 대형화재가 발생했다는 거야. 보면 우리 같은 경우는 잿더미에 보면, 아, 잿더미가 되면 너무 무서운데, 하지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정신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두가 타버려서 비탄에 빠져 있을 때 한 가게에 이 안내문이 붙였다. 우리 가게가 이번에 몽땅 불에 타버렸다. 그러나 우리의 목적은 아직 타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부터 정상 영업하겠다. Oh my God, destiny. 이런 부분 겁나게 좋죠. 뭐 형들아. 이런 부분 정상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런 부분 좋잖아 보면. 예, 그런 부분. 그래서 결국에는 다시 영업을 하겠다. 그런 정신이 필요합니다. 보면 신념이.
그리고 필립 피셔 이 형이 45년 보유했어. 모토로라 주식. 그러니까 형들아 주식에 있어서 좀 오래 오래 보유하는, 오랫동안 갖고 있는, 이게 참 중요해요. 오랫동안 갖고 있는. 오랫동안 못 갖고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실패하죠. 그러니까 오래 간직하는 습관, 그런 게 좀 중요합니다. 보면. 예, 그래서 왜 좋은 기업을 오래 갖고 있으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죠. 보면. 그래서 자, 필립 피셔 형이 얘기한 요 좀 볼까요? 대박을 터뜨리기 위한 갖춰야 할 중요한 요소다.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큰 이익은 금융시장을 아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쪽으로 갈 때 혼자만 정확히 올바른 길을 찾아가는 사람에게 주어진다. 그렇죠. 올바른 길, 투자 신념이 있는 길, 그런 어떤 부분. 결국에는 삼성전자 앞으로 돈 잘 벌고 배당도 주잖아. 보면 어떻게 보면 형들아 애플 주식보다 더 좋아. 삼성전자가 보면. 삼성전자 정말 제가 주식을 시작했은 2004년에 야 형들아 삼성전자 이때가 10,000원대였네요. 10,000원대였는데 <laughs> 주가가 이렇게 이거 액면 분할했으니까 뭐 그렇긴 한데, 와 여기에서 주가가 96,800원은 그래 하락선에서 형들아 이런 부분에 다시 터닝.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국민 주식으로서 액면 분할하는 건 그 올바른 초이스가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보면 예, 여기에서 주가에서 눌려다 다시 한번 역전의 어떤 슈팅에 대한 부분이 겁나게 세게 나와주는 이런 부분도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고, 자 주방에 대한 부분 96,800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러다가 바닥과 바닥선에서 형들아 일어났던 바닥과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하재단 모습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좋은 기업을 오랫동안 간직하는 게 이게 참 중요해요. 보면 그러기 위해서는 좀 시세를 좀 덜 봐야 되는 그런 어떤 점이 되겠죠. 야, 삼성전자 진짜 대박주죠. 보면 형들아. 그렇게 해서 배당에 대한 부분도 형들아, 배당에 대한 부분 1416원, 2994억 원, 1443원. 야, 형들아. 1400원 할 때가 삼성전자가 형들아 어떨 때죠. 보면 이런 부분. 예, 보면 1400원 할 때가 뭐 요럴 때 되죠. 보면 IMF 때 요런 부분 자, IMF 밀레니엄 버블 전에 한 22년, 23년 전이네. 이때 샀던 사람은 그러면 보면 한 100% 나온다고, 배당만 100% 나온다고 하면 15% 떼면 85%가 되는 거 어마어마하죠. 그러면서도 그러니까 배당도 무시 못해요. 보면. 그러니까 좋은 기업을 담아가는 게 그 정답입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96,800원에 대한 부분 하락선에서 굉장히 좀 하락이 좀 많이 나왔죠. 이렇게 좀 하락이 또 많이 나온 상황에서 형들아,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슈팅 랠리가 굉장히 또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에 대한 부분이 예, 다시 한번 또 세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은 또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봉에 대한 부분 눌려주다가 다시 한번 역전의 슈팅 랠리가 강하게 나와주는 이런 어떤 포커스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